안녕하세요. 꽝스로또입니다. 예! 우! 자, 1166회 당첨번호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66회 당첨번호는 14번, 23번, 25번, 27번, 29번, 42번이고요. 보너스벌로 16번이 나왔습니다. 자, 제가 조합이 핫 콜드 밸런스 조합을 할 때 핫 3개, 밸런스 3개 잡지 않았습니까? 와, 완전 폭파당했습니다. 폭파당했어. 자, 콜드 2번 조합을 해서 콜, 콜, 콜. 야, 콜드도 번호 몇 개 없었었거든요. 야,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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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벨. 요렇게 나왔습니다. 야, 콜드 2번 조합이었네요. 이게 완전히 헛다리를 짚었습니다. 자, 꽝스 번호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14번, 42번, 23번 나오고 보너스 번호 16번 나왔습니다. 야, 이번 주 솔직히 이게 빨간색, 와, 빨간색 4개가 왜 이렇게 많이 자주 나옵니까? 와, 저번에 막 5개 나오더니 이게 또 빨간, 그럼 다음 주는 또 파란색 4개예요. 느낌이. 빨간색이 4개 나왔으면 또 다음 주에 또 파란색 4개, 그 다음에 노란색. 그런 패턴인가 봅니다. 자, 넘어갈게요. 자, 로장이님, 일요일날 저희가 라이브로, 일요일날 라이브로 20세트를 보내드리죠. 20세트를 분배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서 14번, 25번, 29번 당첨이 되셔서 5등 되셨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1167회, 66회에서 됐죠? 1167회 5,000원으로 바꿔드릴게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아, 로장이님, 네. 자, 꽝스 후원 감사합니다. BS, SEO, BS 세오님, 꽝스 후원 감사합니다. 충성! 자, 그래서 시청자 5장이 추가돼서 일요일날 라이브에 20장을 드리고 있지요. 자, 멤버십 감사 인사 아주 빠르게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김효수 천억부자님, 곽효선님, 정대표님, 닥터 DR 자아님, 우성님, 김선영님, 단풍이모님, 최강영님, 순자방님, 문로드님, 소소님, 가비님, 신월동님, 백먹님, 나연채님, 노문아님, 아르노님, 로장이님, 김소라님, 카즈아님, 카스아님, 신금투님, 오태준님, 온지영님, 장금님, 조한성님, 전필지님, 김용님, 서훈이님, 박이수님, 권기성님, 남성 김필수님, 알지님, 김민주님, 박현주님, 정승윤님, 남성 김성열님, 이은경님, 파란하늘님, 사랑님, 맹꽁이 봉사단님, 원정애님, 남희철님, 수기, 김현희, 이혜정, 이성순, 콩콩이, 꿈꾸는 나비, 허준, 정성광, 못난이, 성우박, 장미영, 김범수, 콘돌, 김정태, HHP, 제임스 1022님, 미숙신, 강두호, 우상용, 서영숙, 문병호, 박호, 임진선, 하다온, 임선정님, 전투민족님, 크리스님, 김동문님, 자연님님, 펑키유키님, 이양님, 제프리님, 오규열님, 조종란님, 멕시칸치킨 동수원점 치킨 맛집님, 도움맘님, 이서진님, 연우님, 고프로님, 다움님, 올뮤직님, 이동수님, 하트시영님, 기순임님, 박종선님, 노유리님, 해피루님, 김상님, 콩수민님, 한옥한님, 델롬 대리미다님, 순애김님, 영아님, 이원철님, 공한민님, 진아김님, 세연이네 집님, 마유에이님, 대세지보살님, 김명희님, 멤버십 감사합니다. 자, 당첨번호 1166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고 추천번호에서는 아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번호에서 4개가 나왔습니다. 23번, 25번, 29번, 42번 4개가 나왔지요. 자, 그리고 비추천번호에서 14번, 27번이 나왔습니다. 자, 분석을 해보면은요, 일단 여기서 안 나왔고요. 여기서 한 개를 선택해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고, 여기서 3, 4개를 선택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보통 꽝스는 4개를 선택을 하는데 이렇게 번호가 나왔어요. 23번, 아, 제외수 요거 나왔고, 요거 하고 42번 이렇게 나왔고요. 맞췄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14번, 27번이 나왔습니다. 야, 일단은 꽝스는 기조가 색상을 골고루 무지개처럼 골고루 섞지 않습니까? 골고루? 골고루 안 섞이면은 맞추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약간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자, 과거 당첨 5회 당첨번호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보시면 제외수가 많습니다. 1166회. 와, 제외수 보세요. 5개. 다 제외수요, 다 제외수. 제외수만 나오니까 정답을 맞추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27번, 또 29번 또 나오고. 야, 또 나오는 건 또 나오는 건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마음 아프게 27, 29가 왜 이렇게 또 나오는 겁니까? 왜? 아, 참. 로또라는 게 참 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 23번도 오세요. 한 주 건너뛰고 나오고. 또 있습니까? 25번도? 야, 여기 답이 다 있었네. 23번, 25번. 1164회에서 23번, 25번 끌어오고, 그 다음에 1165회에서 27번, 29번 끌어오고, 7번, 29번 끌어오고, 16번이 어디 있어요? 1163회에서 16번 끌어왔어, 오고, 아, 뽀벌이죠. 뽀벌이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만 해도 4수였다. 여기서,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칠한데? 색칠한데, 여기서만 4수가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가 색칠이 됐죠? 요렇게. 혹시 25, 27? 아니다. 22, 25? 요게 다시 위로 가는 건가? 요렇게 1167에 아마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 두 칸 3, 4번, 3, 4번 라인에서 번호, 3, 4번 라인에서 번호가 많이 나온다. 뭐 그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볼 수 있겠네요. 넘어가겠습니다. 아, 요렇게 자세히 보면은 이거네. 여기 요 라인 있지 않습니까? 3, 3, 4, 5번하고 뽀볼 보너스 번호 있는데, 뽀볼 있는데 그 번호가 다 거의 들어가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좀 다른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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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죠? 여기도 뭐 하나 빠지긴 했는데 요렇게 결국 3, 3번, 4번, 5번, 그 다음에 보너스 볼이 나올 확률이 높다 라고 볼 수 있죠. 요 표로 봤을 때는. 그죠? 그러니까 제가 동그라미 친 번호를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요게 조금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 번호가 나올 확률이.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과거 5회, 2회 이상 나온 번호들 확인을 하시고요. 6번, 16번, 17번, 22번, 23번, 25번, 27번, 29번, 38번인데 보시면 22, 25, 28, 23, 25. 어쨌든 요 번호들이 좀 중요한 번호 같습니다. 왠지 나온 번호가 또 나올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1167회 정리입니다. 이제 1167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1167회는 꽝스 최고 추천 번호는 똑같죠? 26, 30, 34, 38이고, 추천 번호는 여기서 3, 4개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제외되는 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6번 제외, 17번 제외, 22, 23, 25, 29 제외 번호고요. 그 다음에 비추천 번호에서 16번, 27번이 제외가 되는데, 느낌이 말이죠. 요 파란색 친 게 왠지 더 잘 나올 것 같다는 강렬한 느낌이 듭니다. 1167에 26, 17, 25, 29, 22, 23, 16, 27 중에 두 수 정도는 나올 것 같은데, 일단 꽝스 분석에서는 제외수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룰이 계속 그랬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제외수로 잡습니다. 자, 넘어가서요. 당첨번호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최고 추천번호, 그 다음에 요쪽이 추천번호, 요쪽이 비추천번호입니다. 그렇게 조합을 해서 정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렬을 하면 이렇게 되고요. 불러드릴게요. 1167회 당첨번호 예상 꽝 쓰고요. 1세트 3, 4, 28, 34, 36, 39. 2세트 11, 21, 26, 35, 37, 43. 3세트 10, 19, 24, 31, 38, 42. 4세트 1, 13, 15, 30, 33, 41. 5세트 2, 5, 7, 20, 32, 45. 예! 형님, 누나, 동생분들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시청자분들께도 인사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울해요. 기분이 잘 안 맞아서 우울합니다. 자, 항상 감사드려요. 어쨌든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 보는 것만으로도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아, 사랑합니다. 진짜로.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꽝스로또 종합 편성 안내도 간단하게 빨리 말씀드릴게요. 자, 토요일 밤 10시인데 지금 현재 시간 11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꽝스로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밤 9시에 라이브 방송인데 핫 밸런스 콜드 방송을 해드릴 거예요. 핫은 가장 잘 나오고 밸런스는 평균이고 콜드는 안 나오는 번호입니다. 그리고 중요 이벤트가 있죠. 로또를 20장 드립니다. 로또를 20장 드리니까 일요일 밤 9시 라이브에 꼭 들어오시고요. 그 로또를 20장 드릴 때 요번 주에는 소원하세요 할 때 그거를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댓글로 소원하세요라고 적어 드리겠습니다. 그 뒤로 쪼르르 해요. 이제 룰을 조금만 바꾸겠습니다. 다시 한번 내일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월요일 밤 10시 녹화는 사카이 로또고요. 94주 당첨의 후나츠 사카이님 번호 분석입니다. 그 다음에 화요일 밤 10시에 꽝스 쇼츠 하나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수요일 밤에 시청자 그 20장 드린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갖다가 보여드리면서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요일 날에는 킹왕짱 로또에서 멤버십 전용으로 킹왕짱 번호 로또 방송을 해드리고요. 금요일 밤 10시에는 라이브로 라코도사 로또 꿈 사물 해몽 로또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아, 뭔가 화려하네요. 자, 넘어가서요. 자, 멤버십 공지사항 좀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자, 기존에는 첫걸음 회원만 있었는데 그 꽝스 골드 조합하고 꽝스 다이아몬드 조합이 신설이 됐습니다. 여기서 조금 내려보시면은 멤버십 등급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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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위로 올려보시면은 꽝스 골드 조합이랑 다이아몬드 조합이 나옵니다. 그거는 이제 꽝스 골드 조합은 매주 10조합을 발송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꽝스 다이아몬드 조합은 매주 25조합을 발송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1166회 먼저 발송을 해드렸는데, 저희도 약간 미숙한 면이 있어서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왔었는데, 일단 번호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일단 빨간색이 4개 들어가는 거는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거는 참 어려운 거예요. 빨간색 4개 들어가는 거. 근데 요새 너무 자주 나오고 있죠. 빨간색 4개, 뭐 파란색 2개 이렇게. 그리고 그 핫 밸런스 콜드도 콜드만 잔뜩 나왔죠. 콜드 조합이었죠. 콜드 조합은 워낙 좀 잘 안 나오는 조합이라 조금 열애성으로 두고 있는데 그 콜드 조합이 나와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하지만 콜드 조합이 나왔다라는 것은 1167회 콜드 조합이 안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상적인 느낌으로 아마 번호 조합이 나올 겁니다. 한번 변수가 딱 한번 터지면은 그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나오니까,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한 주만 더 지켜봐 주세요. 자, 그래서 꽝스로또 가입은 어떻게 하느냐 차근차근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더보기 누르시고요. 꽝스로또 첫 번째 화면이에요. 그냥 여기 노란색을 누르시면은 이 꽝스로또 이런 그 바탕화면이 딱 나옵니다. 그러면 더보기를 누르신 다음에 멤버십 가입을 여기서 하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 요쯤에 멤버십 가입이 있어요. 더보기 밑에. 그 다음에 멤버십 가입을 하시고, 그 다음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꽝스로또 오픈 채팅이 나와요. 여기로 이제 제가 멤버십 골드 조합을 가입을 했다, 아니면은 다이아몬드 조합을 가입했다 하고 오픈 채팅으로 보내주시면은 1167회부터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명부에 그 가입 명부가 있습니다. 그 명부에 가입을 해드리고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번 주 1167회 이를 꽉 물고 벼르고 있어요, 이제. 자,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일요일 밤 내일 밤 9시 예정입니다. 자동로또 20장 시청자 분배 예정이니까 꼭 오셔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 이것도 더 늘리고 싶어요. 이제 25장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의 열화 같은 성원이 있어서 조금 더 늘려볼까 합니다. 자, 이만 방송 꾸준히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만 꽝스로또 토요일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